와, 드디어 문이 열렸어요. 안녕하세요. 찬이는 가게 안으로 뛰어갔지요. 돼지코 모자를 쓴 아저씨가 상냥하게 웃었어요.
아이고, 오늘도 일찍 왔네. 방학인데 늦잠도 안 자?
네! 근데 엄마 냄새 아직도 안 나왔어요? 찬이는 대꾸를 하는 둥 마는 둥 궁금한 것부터 물었어요. 어제도 똑같은 질문을 했어요.
그게 말이야. 그게 그렇게 쉽게 만들 수 있는 게 아니야. 아저씨가 열심히 연구하고 있으니까 조금만 더 기다려주세요, 손님.
킁킁 가게는 백 가지도 넘는 냄새가 모여있는 곳이에요. 돼지꼬리 모양 화살표가 서로 다른 코너를 안내해 주지요.